과하게 입방정 떨지는 않겠습니다. 이천십육 년형 그랜저 HG LPG 차량이 칠백삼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어차피 판매가 될 차량이라서 깔끔하고 간단명료하게 한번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이천십육 년형 그랜저 HG 차량입니다. 그랜저 아이지랑 일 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가장 마지막에 나온 그랜저 HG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십육 년형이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래쪽에 안개등이 십오 년형부터는 모양이 조금 바뀌어서 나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의 센터 fascia도 모양이 조금 변경되는데 어쨌든 신형으로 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외판부 교환 이력과 뒤쪽에 리어 패널 교환 이력 때문에 가격을 정말 꽉 잡고 나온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그래도 그렇지 얘가 칠백삼십만 원입니다. 거기다가 LPG 차량이에요. 스마트키, 전방감지기, 후방감지기, 내비게이션, 후방카메라 당연히 전부 다 가져가실 수 있고요. 사실 너무 저렴한 가격에 성능 좋게 나와 있는 차량이라서 금방 판매가 완료가 될 거예요. 정말 싸게 나와 있는 이천십육 년형 그랜저 HG 엘피지라는 것만 기억하셔도 얼마나 저렴하신지는 충분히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해요. 타이어 tread 또한 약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앞뒤 다 비슷하게 남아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직 타이어적으로도 충분히 타실 수 있을 만큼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뒤쪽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 안쪽에 LPG 가스탱크 위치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십육 년형이라 타이어가 아니라 이렇게 수납 공간 가지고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이제 점점 연식이 올라가면서 한 십육 년도부터는 거의 타이어가 아니라 수납 공간으로 이용되는 추세라고 봐주시면 되고, 리어 패널 교환 이력이 이쪽이에요. 이쪽 보시게 되면 수리 뭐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가스탱크, 트렁크 플로어 전혀 건드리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린다는 거죠. 저 지금 이 열에 제가 탑승해 있고요. 어, 아래쪽에 쓰리디 입체 매트로 전부 다 변경되어 있으니까 뭐 매트 건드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 열선 시트 이 열까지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이 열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이 열에 사람을 태웠던 차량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랜저 에이치지는 신차 때부터 거의 이런 가죽 질감 가지고 있거든요. 사용감이 안 보인다는 건 아니지만 이 열에 사람을 주로 태웠던 차량이 아닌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지금 천장에 큰 오염들은 보여지지 않는데 지금 요쪽에만 오염이 조금 보여져요. 요거는 저희가 클리닝 한번 해가지고 최대한 지워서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쪽은 큰 오염은 없네요. 일 열로 가보시죠. 자, 제가 지금 여러분 일 열에 탑승해 있고요. 요거 스마트키 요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뭐 다들 LPG 차량 사시는 이유가 있겠지만요, 엔진 상태가 LPG 차량은 애지간하면 좋습니다. <laughs> 왜냐면 청정연료이기 때문에 LPG 차량 시동 걸면서 시동 소리가 안 좋은 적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현재 실키로수는 십육만 칠천사 킬로미터가량 달린 차량이고요. 핸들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일 열 전동 시트는 당연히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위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일단 위치하고 있고요. 센터 fascia가 신형 센터 fascia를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가져갈 수 있는 건 동일하고, 이쪽에 유에스비 충전 단자, 전후방 감지기 있다고 말씀드렸고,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가 있는데요. 공조기는 당연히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 연동까지 깔끔하게 되는 모습 보여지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후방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전방 감지기, 후방 감지기 소리도 잘 나고 있었습니다. 그랜저 차량에서 뭐 옵션이, 아, 이건 풀옵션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차량은 아니지만 이천십육 년형으로 나와 있는 LPG 차량이 칠백만 원 초반대에 걸려 있다는 거는 정말 너무나 저렴한 거. 그리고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이쪽에 살짝 사용감 보여지는데 깔끔해요. 일 열에 뭐 커다란 시트 찢어짐 또한 보여지지 않으니까 상태는 좋네요. 네, 여러분, 오늘의 제 추천 차량은 바로 그랜저 HG 차량이었습니다. 어, 에이치지, 뭐 k7 이런 차량들은 저렴하게 나오면 사실 막 저희가 오버할 필요는 없어요. 워낙에 인기 차종이고 잘 나가는 차량, 많이들 찾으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었고요. 칠백삼십만 원에 걸려있는 LPG 차량, 그랜저 HG 차량이 너무나 저렴하게 나와서 거기다가 내부의 옵션까지 들어갈 것들 딱딱 들어가준 차량이라서 가볍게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오버를 하지는 않지만 조금만 알아보시면 알 거예요. 얼마나 저렴하게 나왔는지. 우측 하단 보시면 저희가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다 띄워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